반갑습니다. 양정양호입니다. 구독, 클릭, 좋아요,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요. 감사합니다. 턴 영상이 있어요. 이것도 좀 짧으면 좀 짧은데 이건 플립턴 봅시다. 오우, 오우, 오, 잘하시는데요? 한번 봅시다. 잘하시는데요? 킥, 킥. 팔을 옆으로 했네요. 옆으로 하고 손바닥을 보세요. 손바닥을 다 이 위로 보죠. 이렇게. 그렇죠. 아, 아래로 보고 당겨줘야지. 그렇죠, 그렇죠. 위로 보다가 아래로. 그렇죠. 아래로 보고 있네. 지금 손바닥 지금 아래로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어이구, 죄송합니다. 손바닥이 지금 아래로 보고 있네요. 이렇게 아래로 보고 있습니다. 잘 좋으신데요? 괜찮은데요? 잘하시는데요, 근데? 충분히. 그렇죠. 머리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, 여러분. 이분은 잘하시고 계신 거예요. 여러분은 이게 안 됩니다. 머리를 이렇게 계속 당기는 게 이게 안 될 거라고요. 머리를 이렇게 계속 당기는 게 이게 안 될 겁니다. 지금 이분은 잘하시고 있잖아요. 일단 몸의 회전을 충분히 돌게끔 만들어 놨죠. 이렇게 무릎 확 당겨놨죠, 지금. 배 쪽으로 확, 상체 쪽으로 딱 당겨놨죠. 우리 머리 확실히 당겨놨죠, 이렇게. 이렇게 움찔거려야 머리가 회전력이 돌아가지고 확 돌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어떻게? 이분은 약간 이제 고급을 가시네요. 돌면서 이제 회전을 하시네요. 이렇게 가슴을 약간 이렇게 여시네요. 이분은 이제 약간 스킬이 있으신 분이고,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냐? 머리가 계속 턱에 당겨져 있고, 팔은 어떻게 바로 머리 위로 이렇게 streamline, 이게 팔 뻗는 자세, 일자의 자세 유지를 딱 시키죠. 이렇게. 이겁니다. 이거. 발 닿기 전에 이미 팔 상체는 만들어 놨죠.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? 발을 디딜 때까지 가만히 있습니다. 이렇게. 미리 안 차죠. 딱 발 딛고 자세 만들어놨으니까 어떻게 약간 이제 이 일로 요쪽으로 이 각도가 약간 이걸로 틀려 있죠. 그러면 차고 나면서 어떻게 이쪽으로 돌겠죠. 자기 이쪽에서 보일 때는 이 반대쪽 팔이 일로 돌아오겠죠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차면서 또 봐. 이렇게 이렇게. 어떻습니까? 좋은데요? 오, 좋은데요? 코로 뱉으면서 가네요. 예. 오, 잘한다. 오, 잘하시는데요?
잘하시는데요? 이거 다시 한번 봅시다. 자, 여기서 K K 머리, 머리, 머리 지금 턱 당겨져 있는데 대부분 여기서 턱이 딱 든다고요. 턱을 딱 들거든요. 근데 머리 계속 이렇게 계속 당기잖아요, 머리를. 그리고 무릎은 탁 붙이잖아요, 이렇게 툭툭 바로 이렇게 당기면서 어떻게, 손은 어떻게, 이 손바닥은 밑으로 보면서 물을 아래로 당겨주면서 내 상체를 딱 더 드는 거죠. 내려가는 이 상체를 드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유지가 되는 겁니다, 이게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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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리고 다시 streamline, 팔 뻗어주고 자세는 당겨주고 무릎은 이렇게 굽혀져 있죠, 확실히. 이렇게 굽혀져 있습니다, 확실히. 그리고 이제 벽에 이제 땅에 닿겠죠. 왜? 이 자세가 가르쳐졌, 이 자세가 완성됐으니까요. 이제 다리만 뻗으면 벽에 닿겠죠. 그리고 어떻게 닿았다. 그리고 나서 이 자세는 완성됐지만 다리를 확실히 닿고 나서 여기서 이 무릎 접혔던 걸 쭉 도움 닿게 해가지고 쭉 펴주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됩니까? 속도를 내면서 가는 거죠. 벽을 차고 속도를 내면서 가는 겁니다. 이게 턴의 기본이죠. 돌 때까지 기다렸다가 확실하게 벽을 차지는 느낌이 나면 그때 무릎을 펴면서 차고 나가라 가 됩니다. 이게 쭉 팡 팡. 잘하시는 거죠? 예, 잘하시는 거죠. 근데 다만 자, 이제 여기서 보는 건 블랙존님 말씀하셨는데요. 자, 여기서 봐야 될 건, 자, 팔이, 자, 보시죠. <laughs> 뭐야 이거? 뭐 꺼졌는데? 카카오 꺼졌네? 카카오 꺼졌죠 지금? 죄송합니다. 카카오 지금 꺼졌어요. 뭐 먹었어요 뭐. 카카오 꺼졌네요. 봅시다. 카카오 꺼졌습니다. 자, 옆으로, 팔을 이제 옆으로 돌린다는 거죠. 물론 옆으로 돌려도 괜찮은데, 옆으로 돌려도 괜찮은데 대부분 다 어떻게 돌리냐면 밑으로 돌리죠. 손이. 이래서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라 어디로 당깁니까? 수직으로 스트레이트로 팔이 이렇게 앞으로 뻗어 있죠. 그리고 나서 이렇게 돌리죠. 딱 여기 허벅지 바로 딱 일자로 쫙 스트레이트처럼 그렇게 당깁니다. 옆으로 이렇게 당기는, 이렇게 옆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스트레이트로 이렇게 밑으로 당겨요. 이렇게 옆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. 예. 근데 답은 없죠, 답은. 근데 대부분의 선수들이나 이렇게 좀 하신다는 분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물을 잡거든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자유형할 때, 특히 플립턴은 자유형할 때 씁니다. 자유형할 때. 근데 자유형할 때 웬만해서 이렇게 양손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타이밍을 맞추려면 거의 한 손을 뻗어 있다가 한 손이 이제 들어가면서 하거든요. 그러니까 한 손이 뻗어 있거나 아니면 한 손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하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되느냐? 죄송합니다. 호흡을 하고 들어갈 때 바로 한 팔로도 들어갈 수 있거든요. 한 팔로도 한 팔이 이게 붙어 있고 한 팔로 이게 뻗어서 이렇게 바로 당겨서 돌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 타이밍이 그렇게 맞을 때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양팔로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한 팔로도 가는 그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약간 이 옆으로 돌아가는 것보다는 그냥 일반적으로 스트레이트처럼 이렇게 아래로 돌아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. 한 팔이 뻗었을 때 돌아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한 팔이 뻗었을 때 이제 당기면서 이렇게 자세를 취해가지고 돌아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옆으로 하는 것보다는 스트레이트로 하는 게 더 많은 선수들도 쓰고 이게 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도 하기 때문에. 근데 제가 옆으로 하는 게 아니다라고 말은 못하죠. 왜? 이렇게라도 지금 찍으시니까요. 그리고 지금도 잘하시니까요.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제 주변에 이 수영 좀 하신다는 제 친구가 있습니다. 여잔데 지가 턴 돌 때 이렇게 돌아요. 자기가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물론 그분은, 제 친구분은 돌 때 이렇게 당겨서 도는 게 아니라 팔을 일자로 이렇게 일자로 해서 돌리지만 어떻게 이렇게 돌 때 여기서 이제 팔을 이렇게 물 잡을 때 이분은 이제 그나마 일자로 지금 팔을 잡아놨잖아요. 제 친구분은 여기서 이제 팔을 벌려가지고 옆으로 딱 잡아요. 팔을 벌려가지고 옆으로 딱 잡거든요.
그게 이제 좀 차이점이 있네요. 이분은 이미 입수하기 전에 팔을 벌려서 들어가지만 제 친구는 입수할 때는 괜찮다가 이제 입수하고 돌아갈 때 이제 팔이 벌려지면서 이렇게 자세가 이렇게 돼요. 팔이 벌려져 가지고 이렇게 물잡기를 하거든요. 근데 문제는 뭐냐? 깔끔하게 잘 돌고요. 괜찮네요. 예. 잘 나오고요. 예. 돌팽이 좋고요. 예. 다 좋습니다. 이분은. 특히 자유형할 때를 봐야죠. 자, 여기서 웬만해서 한 팔로만 당기고 한 팔 오른팔만 당기고 바로 돌아야 돼요. 오른팔만 당기고 바로 돌아야 되거든요. 꼭 양손이 올 때까지 안 기다려도 됩니다. 예, 속도가 물론 안 나가지고 다시 팔 한번 당기실지언정, 예, 오른팔로 방금 상태에서 한 팔만 당기고 바로 돌아도 됩니다. 예, 근데 그거는 이 돌 때에 팔이 옆에 있는 게 아니라 거의 차렷 자세에서 도는 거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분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이 팔이 무조건 옆으로 돌아야 된다는 아마 그런 생각이 있을 거예요. 그건 자유형 플립턴과는 약간 안 맞다 라고 보시면 되죠. 처음 동작에서는요. 조금 안 맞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물론 이렇게 도시는 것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조금 더 나은 자유형, 이렇게 돌려면 무조건 양팔이 앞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 생겨야 되기 때문에 한 팔로도 돌 수 있는 상황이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런 상황에 맞게 하려면 조금 더 이제 스트레이트로 아래쪽으로 자유형하듯이 팔을 옆으로 붙여야 된다. 밑으로 끌어서 앞에서 밑으로 끌고서 허벅지 쪽으로 붙여야 된다라고 제가 말을 이렇게 해주고 싶습니다. 예. 돌고, 이 자세 좋아요. 손바닥 밑으로 내려가면서 머리 유지해주고 돌 때 오케이 딱 딛고 차고 나가고. 요거는 뭐 이 상태로 하는 건 이제 기본적인 자세가 이제 돼 있으시기 때문에, 자, 한번 더 볼게요. 자, 기본적인 자세가 이제 일단 돼 있으시기 때문에 뭐라 더 설명할 게 없어요. 이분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하시면 어휴 잘하죠. 잘하시네요. 잘하시는 겁니다. 예, 웬만한 마스터도 이렇게 턴 하시는 분 거의 없어요. 한 10명 중에 한 두세 분 정도 있죠. 이 정도면 잘하시는 겁니다. 예, 그렇죠. 다만 턴을 하기 위해서 물론 기다리는 동작도 되겠지만 이게 턴을 하기 전에 이 팔 동작을 해서 약간 물을 흘려보내는 게 있어요. 마지막에 그 턴을 할 때는 한 번 더 팔을 잡아 당기는 그 힘이 있는데 그 힘은 이미 물을 잡으면서 더 속도를 내면서 내 턴을 할 때에 그 속도를 더 내게 해주면서 더 빠른 턴의 속도, 그리고 벽 차고 나가는 이 힘을 더 길러줄 수 있는 거죠. 반동을 더 줄 수가 있고요. 이게 옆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샌다. 물을 잡은 힘이 조금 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
예. 약간 스트레이트로 아래로 끌으면은 조금 더 나은 접영하듯이 물을 당길 수 있는 힘으로 내 몸이 조금 더 그 속도에 의해서 조금 더 빨리 돌고 이 반동도 더 훨씬 더 쉽게 힘도 턴할 때 힘도 덜 들일 것인데 옆으로 돌리고 힘을 빠지는 동작이 되다 보니까 조금 흘리는 동작이 있네요. 힘을 이렇게 물을 이렇게 흘려보내는 이렇게 동작이 있네요. 요거는 조금만 스트레이트로 조금 더 하시는 방향이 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. 이상입니다.